실제로 이 책을 읽고서 아, 이런 교회를 다녀보고 싶다 하고 교회로 찾아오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생각하는 신앙 우러나는 복음 믿음향기.
안녕하세요. 믿음향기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이신영입니다. 가난한 성도들이 많이 있지만 그래도 여전히 많은 기독교인들은 교회에 나가고 있습니다. 교회들을 보면 대형 교회도 있고 개척교회도 있죠. 물론 그 중간 정도 되는 교회도 있습니다. 교회 수도 살펴보면 정말 많습니다. 편의점보다 교회 수가 더 많다는 이야기도 하더라고요. 그렇게 많은 교회가 있지만 또 한편에서는 다닐 만한 교회가 없다는 이야기도 심심치 않게 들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교회에 대한 책을 한 권 소개할까 합니다. 이재학의 우리는 날마다 교회가 무엇인지 묻는다 입니다. 이 책의 저자인 이재학 목사님은 교회를 개척하고 또한 작은 교회 연구소라고 하는 작은 교회를 목회하는 목사님들 모임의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경험한 많은 경험들을 이 책을 통해 풀어놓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상적인 교회의 모습은 어떤 교회인가요? 사람마다 모두 다를 것 같습니다. 어떤 분은 큰 공간에서 거룩하게 예배드리는 모습을 생각할 것 같고요. 또한 이렇게 높은 강단에서 목사님이 말씀을 선포하시는 모습도 떠올릴 수 있을 듯 합니다. 또 다른 분은 그런 예배의 모습보다 서로 친교하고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을 떠올릴 수도 있겠고요. 함께 성경 공부하고 또 식사하는 것을 생각하는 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그런 교회의 모습들보다 이웃을 섬기는 교회의 모습을 생각하시는 분도 물론 있겠죠. 이런 다양한 교회의 모습 중에 어떤 게 과연 바른 교회의 모습일까요? 이 책에서는 작은 교회를 개척하면서 경험한 교회의 모습들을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그런 경험을 그냥 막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체계를 갖고 분류를 짝짝짝 해서 소개합니다. 그래서 이 책은 교회론 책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책의 부제를 보면 말씀이 실제가 되는 교회론이라고 달려 있습니다. 실제로 이 책을 쓰신 저자분은 이 부제를 원래 제목으로 쓰려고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출판사에서 지금 이 제목을 제안했다고 하는데 솔직히 지금 제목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말씀이 실제가 되는 교회론, 이렇게 제목을 붙이면 왠지 이렇게 교회론이라는 단어가 주는 무게감으로 인해서 쉽게 읽기 어려울 것 같은 느낌을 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책을 실제로 읽어보면 재미있고 술술 잘 읽히거든요. 그런 점을 생각한다면 지금 이 책 제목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방금 제가 이야기했듯이 이 책의 큰 장점 중 하나는 잘 읽힌다는 점입니다. 이 책에서 이야기하는 교회는 칼 바르트가 이야기하는 교회의 삼중 구조를 베이스로 삼고 있습니다. 즉, 부름받고 세움받고 보냄받은 공동체를 교회라고 하는데요. 사실 저렇게 칼 바르트가 이야기한 공동체라고 이야기하면 일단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자 본인의 경험을 바탕으로 설명하다 보니 공동체 모습이 쉽게 읽히고 또 피부로 와닿습니다. 그리고 이런 공동체가 실제로 이루어질 수 있구나 하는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 책을 읽고서 아, 이런 교회를 다녀보고 싶다 하고 교회로 찾아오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한편으로는 책을 다 읽고 나서 조금은 아쉬운 부분도 있었습니다. 이런 교회 모습을 실천하기 위해서 기성교회에 속해 있는 평신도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을까 생각해보면 고개를 갸웃거리게 됩니다. 교회를 개척한 목사님이라면 이 책에서 이야기하는 교회 모습을 실제로 실천해 갈 수 있겠지만 아무래도 평신도는 이런 교회를 실천해 가는 게 어떻게 가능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또한 이렇게 실천하는 교회를 위해서는 교인들의 헌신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사실 기성교회들은 헌신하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교회에 헌신하고 봉사하는 분들보다 더 많은 분들은 그냥 예배만 이렇게 딱 드림으로 신앙생활 다 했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지 않나 싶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다음 기회에 더 많은 이야기를 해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그런 분들을 헌신의 자리로 어떻게 부를 수 있을까 하는 고민도 생기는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아쉬운 점은 이 책은 모두 성공한 이야기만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교회에서 이런저런 행사를 하고 또 프로그램을 하다 보면 성공한 것도 많지만 실패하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그런 실패에 대한 경험도 함께 나눈다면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성공의 이야기만큼 실패 이야기도 함께 나눈다면 교회 안에 실패의 이야기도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돌아볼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그리고 그런 실패에도 불구하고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엿볼 수 있지 않을까요? 사실 이 책은 이천이십사 년도 독서계획 영상에 댓글로 리뷰를 부탁하신 분이 있어서 읽게 된 책입니다. 제가 직접 구입해서 읽었고요, 물론. <laughs> 리뷰를 부탁하신 분 덕분에 참 좋은 책을 읽게 돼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리뷰 부탁하시면 제가 바로는 아니더라도 늦게라도 리뷰하도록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좋은 교회의 모습은 어떤 모습인가요? 그리고 여러분이 섬기고 있는 교회는 그런 모습을 향해 가고 있습니까? 댓글로 교회에 대해 함께 의견 나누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결국 교회를 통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잖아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오세요.